오늘도 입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. 나이 40에 당근 맛을 알았습니다. 당근라페, 빵에도 잘 어울리지만 저는 김밥으로 싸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바로 시작할게요. 당근 두세 개는 껍질 벗기고 곱게 채 썰어주세요. 채칼을 쓰면 금방 되지만 손가락 꼭 조심하세요. 소금 반 스푼 뿌려 10분 정도 절였다가 물이 생기면 손으로 꼭 짜주세요. 이 과정이 아삭함을 살려줍니다. 볼에 절인 당근 담고 화이트 발사믹 2스푼, 레몬즙 1스푼, 올리브오일 2스푼, 홀그레인 머스타드 반 스푼, 황설탕 반 스푼, 후추 약간 넣어 가볍게 무치면 완성입니다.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서 30분 정도 두면 양념이 스며들어 맛이 한층 깊어집니다. 샐러드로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빵에 올려 먹으면 상큼한 샌드위치가 되고, 저는 흰쌀밥에 맛소금 살짝, 참기름 한 바퀴, 계란지단 붙여서 김에 돌돌 말아봤습니다. 아삭한 당근, 고소한 밥, 부드러운 지단, 이 조합 솔직히 빵보다 더 맛있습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